대부분 못하는 팀은 뭐냐면 야! 아씨! 아! 막 이런데.
아, 뭐지요? 이게 뭐지요?
VR 안 없어졌나 봐.
혹시 제작 지원해주는 업체 건가요? 안 뺄 수 없는.
오늘은 문상훈 씨가 하면 안 돼요? 왜 안 들어가서 그래 저게?
들어가요.
안 들어가?
들어가요. 네.
안 들어가? 알겠어. 더 들어가면 좋겠네.
혹시 오늘도 술 관련된 내용인가요?
오늘은 술만큼 중독성이 심한 사연이에요.
술만큼 그런 게 있나?
안녕하세요. 저는 최근에 야구에 관심 갖게 된 야구 입문자입니다. 야구 골수팬인 남친을 따라서 자연스레 남친이 응원하는 팀을 응원하게 됐어요. 사실 저는 뭐 하나 시작하면 장비부터 다 사고 보는 편이라서 이미 홈이랑 원정, 유니폼을 정품으로 커플로 맞췄거든요. 근데 현재 응원하는 팀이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너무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대로 빠져들기도 전에 자꾸 현타오고 열받더라고요. 또한 저는 서울 태생인데 응원팀의 홈구장이 멀기도 해서 점점 흥미를 잃어가고 있어요. 주변에서는 아직 입문자고 내년 시즌이 오기 전이니까 팀 갈아타기 딱 좋은 시점이라고 하는데 서울이 홈구장인 야구팀으로 갈아타야 할까요? 말까요?
야구 좋아하세요?
야구는 내가 어렸을 때 좋아했죠. 한 20년 동안 오비 두산을 응원했던 것 같아요.
저는 일단 LG 팬입니다.
맨날 지는 무적 LG. <laughs>
이게 8년 정도 연애해서 이제 못 헤어지는 커플 같은 느낌이. 내가 안 챙겨주면 누가 챙겨주나.
못하는 팀을 응원한다고 했잖아요. 어떤 팀을?
지금 10개 구단이 있죠. 롯데, 근데 기아, 삼성, 한화, 뭐 어디 어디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엘롯기 중에 하나라고. 엘롯기가 유명하잖아요, 이제 뭐. 저도 사실 몇 번 삐졌거든요, LG한테.
나는 한화인 것 같아.
한화면 이런 질문도 안 하지 않을까요? 아, 왜냐면 한화가 이제 못하는 것도 유명하지만 사실 한화 팬들의 그 충성심도 굉장히 유명하기 때문에. 오빠, 나 두산 하면 안 돼? 뭔 소리요? 한화를 좋아해야지.
장소를 좀 이동을 해봤어요.
와, 마운드가
저 사람 고민자가 이상한 사람이었대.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왜 내가 앉아있는 것 같지? 가까이 오니까 너무 무서워요.
아, 강팀을 응원하고 싶어서 강력하게 일부러 했는데 너 왜 이렇게 작으세요?
아, 예. 아, 그러게요. 저도 왜 이렇게 작고 큰건지 모르겠네.
헐.
저는 그 장항준이고요. 저기 좀 떨어져서 아이돌이 좀 떨어져서 얘기해. 좀 떨어져서. 그 실례지만 응원하시는 팀이 어떤 팀입니까?
네.
엘롯기가 유명하잖아요.
엘롯기가 유명하다. 한화가 아닌가.
저 기아예요.
아, 기아, 엘롯기.
기아. 기아 팀을 몇 년 정도 응원하셨어요?
저 지금 햇수로 2년차, 두 번째 시즌째 응원하고 있어요.
근데 요즘 기아가 되게 못하나 보죠?
네, 지금 9등이에요.
아, 9등이에요. <laughs> <laughs> 도대체 지면 어느 정도로 화가 나세요, 지모?
지금까지 직관을 갔는데 다 졌어요. 나의 3시간은 어디로 갔나 이러고 굉장히 허탈하더라고요. 그리고 지하철에 이제 이긴 팀이랑 같이 타고 오는데 그 이긴 팀은 끝까지 유니폼을 입고 집까지 가는데 이제 저는 그들과 눈 마주치면 주섬주섬 벗어가지고 넣었죠, 가방 안에.
아, 혹시 그 남친하고 사귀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
곧 있으면 1000일이에요.
근데 하트가 깨졌어요.
<laughs> 아, 요새 야구 때문에 조금.
그럼 혹시나 팀을 옮기신다면 어떤 팀을 생각하세요, 지금?
저는 일단 홈구장이 그냥 서울이었으면 좋겠고 유니폼 이쁜 팀을 좀 가고 싶긴 하거든요.
유니폼 이쁜 팀.
아, 나 진짜. 유니폼 몇 벌 정도 사셨어요, 지금까지?
첫 직관 가기도 전부터 홈이랑 원정이랑 그다음에 원피스랑 머리띠 두 개에서 10만 원 정도 어떻게 샀어요.
아니, 그 처음에 시작하기도 전부터.
아, 근데 제가 약간 간지에 살고 간지에 죽는 편이라서.
이게 무슨 퍼포먼스죠?
네, 들어 누우셨네요.
<laughs> 아, 그래요? 솔직히 저는 이분은 한번 실제로 뵙고 싶어요. 어떤 분인지. 고민자님이 팀을 옮겼을 때 그리고 팀을 안 옮겼을 때 어떤 것이 손해고 어느 정도 이득이 나는지 이 견적을 한번 내보도록 하죠. 일단은 팀을 옮겼을 때 고민자님이 캐릭터 자체가 전형적인 소비형
첫 번째가 유니폼.
유니폼. 이분의 소비 행태를 보면 또 30만 원 또 쓰는 거예요.
전형적인 그 타짜에서 호구가 돈 잃었을 때 오케이, 화투는 돈으로 치는 거야 하면서 돈 더, 내가 지난번에 5개 사서 안 됐으니까 나 이번에 7개 산다. 그리고 잘하는 팀이 되면은 차에도 붙이거든요. 데칼 스티커로도. 그러면은 뺑소니 당합니다.
어?
딴 팀 팬이 뒤에서 그냥 들이받아버려요.
예를 들면 뭐 두산으로 옮겼다. 그러면 이제 두산 유니폼을 샀잖아? 그 다음에 이제 이 팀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돼요. 내 애정을 가지려면. 밤에 유튜브 뭐 이런 걸 해가지고 레전드 경기 이런 거 찾아보고.
라이프 사이클이 깨지잖아요. 밤에 맨날 유튜브 본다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지각하니까 택시비 들고
그리고 또 택시한테 깜빡 줄 알았어. 그랬더니 신천으로 가.
신촌으로 가야 되는데 신천으로 갔다.
그럼 또 택시에 또 타. 그리고 팀을 옮기느냐 안 옮기느냐 이거는 자칫하면 이제 불화의 시작이 될 수도 있다. 우리 와이프도 LG 팬이야. 진짜 골수. 두산팀 응원석에 같이 앉아 있으면은 은희 혼자 와! 나중에 좀 뚜뚜뚜뚜뚜뚜뚜뚜 이렇게 된 거야. 그러면 <laughs> 내가 이제 LG 응원석에 앉기 시작해. <laughs> 요즘에는 친해진 사람들하고 같이 응원했으면 좋겠다 이래가지고 야구장엔 딴 사람들이랑 가지. 근데 이분은 같이 갈 사람이 필요하지. 괜히 인터넷 소모임, 두산을 사랑하는 사람들 모임 뭐 이런 데 가지고 정모 같은 거 한번 나간단 말이지. 끝나고 나서 또 술을 한 잔 먹어.
신천에 또 먹기 얼마나 좋아요.
네.
근데 사실 2002년 월드컵 때 얼마나 많은 연인들이 탄생했을까요? 골 넣고 옆에 사람이랑 부둥켜 안고 이렇게 하다가 눈이 맞는 거죠. 슬픔을 나누는 사이는 이제 지긋지긋하다.
그러네. 왜냐면 지금 못하는 팀 남친은 자기를 볼 때마다 짜증을 내. 그런데 지금 여기 동호회에서 만난 그 K라는 남자는 같이 응원하고 같이 막 환호하고 막 이러고 어느 날 막 이래갖고 환호하고 막 이러고 있는데 카메라 중계에 잡혀.
Kiss cam, kiss cam. 뽀뽀해, 뽀뽀해.
이 고민자는 전혀 생각 없어요. 이 남자는 상품에 눈이 멀어가지고 경기가 끝나고 K와 고민자분 집에 데려다주러 가고 있는데 전 남친이 기다리고 있어. 울면서. 그날도 게임에 졌거든. 누구야? 여기서 뭐 하는 거야? K는 또 얘기하겠지. 실례지만 누구시죠?
그 유광잠바 입고서 땅땅 땅땅 땅 하고서 실례지만 누구시죠?
오, <laughs>
얘는 이제 맨날 지는 기아도 이러고 있는 너도 지긋지긋해.
그렇지. 벌써 헤어졌어. 이분은 잘하면 결혼할 생각까지 갖고 있는데.
남친과 헤어진다면 내 20대의 3년 잃는 거잖아요.
아, 최저시급을 칩시다. 남친이랑 만나는 시간들. 1000일, 1000일. 자, 근데 또 이게 중요한 게 있을 것 같아. 팀을 옮겼는데 잘하던 팀이 계속 잘하지 않잖아.
맞습니다.
내 LG 트윈스 이번 달 들어서 승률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고민자 때문에.
아, 그런 거 있잖아요. 내가 경기 보면 꼭 져. 이런 거 있잖아요.
의외로 또 기아가 <laughs> 4연승 중이야.
그러면은 전남친은 땅땅 땅땅 하면서 이제 키스 캠 잡히면은 옆에 계신 분하고 뽀뽀
자, 그러면은 팀을 옮길 때 이득 견적은 뭐가 있죠? 자, 진짜 강팀은 계속 승리한다 이거지.
보는 맛이 있고, 승리한 경기를 본 4시간이면 엔돌핀이 쫙쫙 돌고 웃고, 이거는 항암 효과도 있습니다.
오,
보험으로 쳤을 때 2억 정도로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포스트 시즌은 남의 일인 줄 알았는데 맹 지다가 진출했을 때 그 기쁨이라는 건 정말 야구팬으로서는 굉장한 기쁨인데?
네. 저는 포스트 시즌을 겪어보지 못했습니다.
아, 예. 마음이 아프네요. 이 포스트 시즌 진출에 대한 기쁨을 환산을 하자면 스마트폰 새로 산 것 같은 어떤 기쁨? 내일이 설레이고 일주일이 즐겁고.
와, 그러면은 진짜 100만 원 받을래? 포스트 시즌 가는 거 볼래? 하면은
100만 원 받겠어.
그러면 99만 원으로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팀을 안 옮겼을 때 어떤 손해와 이득이 있는지.
기아 같은 경우 평균 70경기를 진대요.
아이고, 사실 계속 팀이 지는 걸 보는 거는 진짜 고구마 먹는 기분이라.
네. 호박고구마도 아니고 밤고구마예요.
밤고구마 100개 먹는 기분.
연패는 또 다르죠.
아, 그렇지. 연패는 데미지가 훨씬 세지. 네. 한 번 졌을 때는 고구마 100개, 다음날 또 졌을 때 고구마 200개. 이 데미지들이 계속 누적이 되잖아요.
그럼 뭐 한 마지기 단위로 가야겠네요. 고구마 밭대기로.
그렇지. 아예 밭을 떼가지고 고구마를 사는 게 나아요.
자, 이게 또 계속 연패를 하다 보면 악에 받쳐가지고 벽을 치는 애들이 있어요.
맞아요.
전치 3주에 정형외과 치료비.
그래서 병원 대기실에서 야구 틀어줬을 건데 그 와중에 또 지고 있고.
아, 이건 지옥인데. <laughs> 잠깐만. 이거는 또 얼마나 봐야 돼?
그 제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속상한 값을 1엽떡 이런 거 어때요? 좀 스트레스 받는다면은 단위를 엽떡으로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일 엽기 떡볶이. 오케이, 아무나 한번 협찬을 받랍니다. 자, 그리고 계속 지방에 있는 야구장에 갈 때 광주에 갔는데 팀이 졌어.
네.
너무 속상해가지고 구장 앞에서 술을 엄청 먹다가 막차를 놓쳤어요.
네.
광주에서 자야 될 거 아니에요. 계속 연패 중이었기 때문에 내려와서 자는 사람이 너무나 많아요. 원래는 한 5만 원이면 잘 수 있는 걸 8만 원까지 폭등을 한단 말이지.
그리고 잠도 제대로 못 자요. 왜냐면 옆방에서 계속 주먹 치고 있으니까. 아, 무엇이요? 이게 무엇이요?
대부분 못하는 팀은 뭐냐면 야! 아씨! 아! 막 이런데.
아, 이거 엄청 유명한 짤 있는 거 아시죠? 아, 또 막 이렇게 그 짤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목이 이제 나가게 된단 말이에요. 그 결절 치료비.
맞아요.
물론 이득은 있어요. 근육 운동.
아니, 스쿼트가.
스쿼트를 하게 돼요.
스쿼트.
그리고 어느 순간에 욕이 입에 붙게 돼. 오래간만에 친척집에 명절 때 가서도 뭐 너 요즘 어떻게 회사 잘 지내니까 힘들어요 막 뭐 이러고 있고 실수를 하게 되면 그 오해를 풀어야 되니까 괜히 또 차 한 잔 사주게 되고.
네. 맞아요.
제가 원래 정말 안 그러는데 아 그날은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laughs> 뭐 이런. <laughs> 자, 그러면 이번에는 팀을 안 옮길 때 어떤 이득이 있나?
안 옮겼을 때 이득이라는 거는 사실 뿌듯함 말고 또 있을까요?
왜 그런 게 있어요. 맨날 지던 팀이 어쩌다가 탁 이겼을 때 그때 그 짜릿함.
그때 그 짜릿함 3T 익스프레스를 가보겠습니다. 에버랜드에 있는 그 이거거든요.
아, 고등학교 때 그런 일이 있었어요. 나는 시험 볼 때 수학 시험은 꼭 채점을 해. 뭐 다 찍은 거니까 어느 정도 운이 좋은지를 <laughs> 알고 싶은 거야. 딱 끝나면 애들 쫙 모여가지고 1번에 어? 어? 연승할 때가 있어요. <laughs> 또 이거 다 찍었는데 그때 그 기분은 우리 팀 원래 못하는 팀인데 이렇게 이겼을 때 아, 그 기쁨은 장매삼 하나 추가합시다. 그리고 혹시나 이 팀이 그럴 리는 잘 없지만 4강에 진입을 한다. 잠깐이라도 진입한 순간에 그 일주일이 즐겁고 이름은 오공진단보입니다.
아,
오공진단.
5공진단에 3경옥고 갑니다.
아, 상경없고.
그 홍삼 안 옮길 때 이득이 또 뭐가? 아, 근데 요게 있습니다. 이것도 버텼는데 앞으로 뭐 못할 게 어디 있겠냐 라는 그 자신감.
그거 아주 중요하죠. 지긋하게 어떤 팀을 응원하고 있었다는 나의 그 끈기와 인내, 프라이드. 그건 뭐에 비유할 수 있을까요?
인터넷 봤던 것 같은데 한화 팬들이 회사 면접 볼 때 야구 좋아하나? 어디 팬인가? 한화 팬입니다. 한화 팬이야? 그 웬만한 일은 다 버티겠군. 합격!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면 구직이 된 거예요?
구직이 됐죠, 거의. 네, 네. 옮길 때, 안 옮길 때 손해 이득을 한번 브리핑을 해드릴까요? 먼저 팀을 옮길 때 견적이 있습니다. 유니폼부터 해서 전남친 질척거리고 다 쭉 했을 때 840만 원 정도가 손해입니다.
아.
팀을 옮기면.
<laughs> 팀을 옮긴다는 이유만으로도 이런 경제적 데미지가?
남친하고 헤어질 때 20대 3년이 좀 제일 컸습니다. 20.
그치. 그 적진 않지.
근데 이제 안 옮길 때 일단 고구마부터 시작해서 벽 치면은 손 나가는 치료비 약 2,700만 원 정도가 이득입니다.
견적으로 보면은 팀을 안 옮기는 게 훨씬 이득이네.
팀을 안 옮기는 게 총 한 3,500만 원 정도 이득이에요. 팀을 옮길 때가 high risk high return이에요.
아, 역시 유학파다운, 유학파다운.
기아가 굉장히 전통이 있잖아요.
기아 명문 팀이고 오래전까지만 해도 승리의 상징 그런 이름이었어요.
네.
분명히 그 사이클은 돌아서 옵니다. 다시 승리의 시대가 시작됩니다.
고민자님, 기아를 버리지 마십시오.
버리지 마시길. 그리고 나도 사회인 야구 잠깐 했었어.
아, 정말요?
했었는데 우익수는 대부분 수비 능력이 떨어지는 사람이 우익수를 하거든. 외야에 진목이 형이라고 있어서 진목이 형. 근데 땅 쳤는데 우측으로 플라이볼이 가는데 정확히 진목이 형 쪽으로 가고 있는 거야.
와.
근데 우리는 진목이 형이 잡느냐 못 잡느냐가 이 경기의 승패를 결정하는 상황이야. 진목이 형이 my ball 이들이 공을 향해서 막 뛰어가는 거야. 근데 진짜 잡을 것 같은 거야.
와.
최초로 my ball 막 탁 하고 쓰러졌어.